고생이 많으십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이게 멀리까지 와주셔가지고. 저, 저분들이 그야말로 우리 찐팬이고 우리 지역을 사랑하는 사람이죠.
음.
제가 저기서 응원하고 싶은데 또 격식을 차려야 되니까 저기 있다 보니까 내가 송구스럽죠. 저 감사드리고 이런 문화가
음.
네.
우리 지자체 단체장들에 의해 이런 걸 심어줘서 우리 아이들이 꿈나무들한테 희망과 꿈을 줄 줄 알아야 돼.
음.
음.
네.
그래야 그 저 많은 우리 지역의 발전이 되지. 아파트만 올라가고 생활 인프라가 뭐가 있어.
그쵸.
음.
그래서 내가 저 이제 우리 단체장님들 의회도 많이 이제 도움을 주기 시작했어요. 그분들한테 다 감사를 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청주에서 오신 거예요?
감사합니다. 네, 청주 사람이에요.
어, 무슨 동에서 오셨어요?
저희 용담동.
아,
<laughs> 감사합니다.
열심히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제가 또 안산에 저희 친정팀이거든요. 또 과거에 또 <laughs> 그래가지고 안산은 어린 선수들이 좀 많이 있어가지고 저희는 또 경험 선 있는 선수들이 많이 있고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좀 잘하면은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
리그에서는 첫 선발 출장인 것 같은데 이제 부상이나 이런 컨디션은 많이 올라온 상태인가요 이제?
네, 부상 컨디션도 많이 올라왔고 트라우마도 많이 이제 없어가지고 본인도 자신감 많이 찾아가지고 좋은 모습 보여줄 겁니다.
어떤 트라우마가 좀 있었나요?
아, 이게 다쳤던 상황에서 뒤에서 누가 주변에 다른 선수가 왔을 때 그런 좀 무서움, 두려움이 좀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런 건 없고 퍼포먼스적으로도 많이 좋아져가지고 오늘 잘할 거라고 생각됩니다.
자, 우리가 열심히 최선을 다해야지 결과도 우리가 만들 수 있다고. 우리가 문제지 상대가 문제는 아니야. 우리가 노력하고 많이 뛰고 많이 투쟁하고 이기고 싶은 욕- 욕망이 상대 팀보다 더 강해야 된다고. 그래야지 우리 우리한테 좋은 소식이 들릴 거야 아마. 자, 나가자.
뭐 팬들입니다.
<laughs> 네.
아니, 저, 서로 소통하는 거예요, 소통.
아, 예.
이기는 경기 오늘 꼭 해야 돼요. 우리 충북 도민 시민들이 모든 티비 앞에 앉아 있습니다. 후반전에 이길 겁니다. 우리 엔엔엔 서포트단이 최고입니다. 이거, 이거, 이거. 오케이?
예.
최고.
우리 자 한번 해보자. 유튜브니까 자, 뭐, 엔엔엔 청주에프씨 엄청 찍으셔갖고 다 찍었어요? 엄청 찍으셨어요. 이거 저 뭐야?
우리가 그 뭐 이길 수 있는 경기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막 서두르고 어? 조급한 마음이 더 바깥에서 볼 때는 있는 것 같아 보니까. 그러니까 자꾸 서두르게 되고 그 경기 운영이 안, 안 되니까 좀 뭐라고 해야 되나, 이게 느낌이 그래, 느낌이. 후반전에는 적절하게 전방 압박하고 두 가지를 섞어서 하란 말이야. 전방 압박 시작하면 그냥 압박하고 계속해서 못하니까 뭐 우리도 힘들지만은 쟤네도 더 힘들어질 거란 말이야. 점점 저 후반전 가면 갈수록. 그래서 조금 더 기술적이고 정확성 요하려고 그러니까 민우도 저 볼 줄 데 없으면 그냥 치란 말이야. 어? 수비도 죽이지 말고 그냥 뺏겨도 괜찮아. 뺏기, 뺏기는 거 너는 뺏길 자격이 있는 사람이란 말이야. 네. 뺏겨도 상관이 없으니까 너는 그냥 저 야, 하고 싶은 대로 뜯을 치고, 치고 다니란 말이야. 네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빨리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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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야, 쟤네도 똑같이 힘들어. 전반에 다 힘 뺐으니까 후반전에 좀 더 여유 갖고 하자고.
자, 위치 선정은 잘해야 돼. 위치 선정은 잘해주자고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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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
자, 수비도 집중하자.
하나, 고고고고고.
어, 저 뭐야, 전부 다 잘했으니까 저 준비한 대로 했으니까 너무 저 그 지는 게임이 아니었으니까 파이팅하고 또 새롭게 시작하는 겁니다. 예, 전부 다 잘했어. 오케이? 예, 파이팅 합시다. 예, 고생들 했어요. 예. 예.
계속 지금 몇 경기 득점이 없어가지고 아쉽네요. 자신감 찾아야 되는데 선수들이 자신감 찾아 득점 찬스 좀 더 여유를 가질 수 있으면 가져야 되는데 자꾸 못 넣다 보니까 조급해지죠. 그러니까 그게 제일 빨리 떨치고 빨리 골이 나와서 빨리 떨치고 아, 자신감도 찾았으면 좋겠죠.
진 게 아니고 일단은 전체적으로 또 전남전을 또 준비해야 되고 그러니까 그 회복을 좀 빨리 해야 된다고. 좀 전체적인 선수들이 좀 안 되는 부분들은 뭐 딱딱 집어가지고 어떻게 개인적으로 얘기를 할 수는 없겠지만은 좀 더 노력하고 뭐 준비를 하는 수밖에 없다고. 지금 뭐 당장 또 삼 일 후에 또 경기가 있는데 또 분위기 침, 침체되지 말고 또 준비하는 기간 동안 또 유쾌하게 어, 잘 준비해가지고 우리는 지면은 다 같이 지는 거고 이기면은 다 같이 이기는 거니까 저기 분위기 다운 안 되게 어, 잘 만들어 가자고. 열심히요. 네. 자, 수고했어요. 고맙습니다.
승부가 많은 상황이어서 뭐 분위기가 그렇게 좋진 않은데 또 우리가 또 여기서 일 승 이 승만 하면은 또 우리가 안 지고 있기 때문에 분명 좋은 방향으로 가져갈 수 있다고 생각하고 너무 처지지 않았으면 좋겠고 우리가 지금 그렇게 못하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다음 경기도 꼭 이기려고 좀 뭐 우리가 비기려고 하는 것보다는 좀 더 이기려고 더 던지고 했으면 좋겠고.